여러분들 한 주간 동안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셨죠? 예. 저는 오늘 사도행전 십삼 장 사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주의 바른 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아, 우리도, 아, 우리도 지난 한 주간을 보내면서 여러 가지 선택의 갈림길에 많이 놓여 있을 것입니다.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렇게 늘 끊임없이 어, 선택을 해야 하는 그러한 길에 우리 자신이 놓여 있죠. 어, 어떤 사람은 진학 때문에 어, 선택의 그 갈림길에 놓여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또한 직업 때문에 내가 어떤 직업을 선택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선택의 갈림길에 놓여 있을 것이고요. 또, 어, 결혼 적령기에 찬 뭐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결혼에 대해서 어떤 선택의 갈림길에 놓여 있을 것입니다. 또 때로는 아주 사소한 오늘 저녁에 우리가 무엇을, 어, 먹을 것인가에 대해서 그것도 선택해야 되는 그러한 갈림길이 우리에게 있죠. 이런 작은 것에부터 시작해서 인생을 바꿀 만한 큰 결정까지 우리는 매일매일 선택을 해야 하는 그러한 갈림길에 놓여 있습니다. 이 모든 선택의 순간마다 우리는 어떤 길이 정말 옳은 길일까? 내가 어떤 것을 선택할 때 바른 길로 갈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고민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마치 복잡한 지도 앱을 켜놓고요, 최적의 길이 어떤 길인가를 우리가, 어, 검색하는 것처럼 말이죠. 세상에는 너무나도 많은 목소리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너무나도 많은 목소리가 있어서 이것이 옳다, 이것이 진리다라고 하는 많은 목소리들이 있는데요. 때로는 여기에서 보면 듣기 좋, 아, 듣기에도 좋고 솔깃한 그런 목소리들도 우리 가운데 들려져 오고 있죠. 그러나 우리가 바른 길을 가기 위해서는 아, 분별의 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릇된 길로 가지 않고 올바른 길로 가기 위해서는 항상 올바른 선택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 사도행전 십삼 장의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복음의 길이 확장되어가는 그러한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주의 바른 길이 무엇인지, 그 길을 방해하고 왜곡하는 것들은 무엇이 있는지, 또 어떻게 그들을 물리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진정한 그 길로 우리가 갈 수 있는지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그 길을 제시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서 일 차 선교여행을 떠나는 그러한 말씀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예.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서요. 여기에는 이제 사울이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사도 바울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예, 이 사도 바울이 바나바와 함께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서 어, 수리아의 안디옥을 떠나서 살리미, 아, 살라미를 거쳐서 바보라는 곳에 이렇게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이 지역은요, 로마의 중요한 행정 도시였다라는 것이죠. 그들이 그래서 그 중요한 로마의 행정 도시에 도착해서 한 일인 무엇이었을까요? 우리 오늘 로마서, 아니, 사도행전 십삼 장 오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아멘. 예. 이들이 로마의 중요한 이 행정 도시에 도착해서 한 일이 무엇이었다고요? 관광을 한 것이었나요? 그렇지 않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을 이들이 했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들의 사명이 아주 분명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이들의 사명이었기 때문에 이들은 그 도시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즉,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이죠. 주의 바른 길이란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제시된 길이 바로 주의 바른 길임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이 주의 바른 길은요, 어떤 인간의 지혜나 철학, 종교에서 비롯되어진 것이 아니라 누구로부터 나온 것이에요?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말씀이 바로 주의 바른 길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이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러난 구원의 진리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복음을 우리가 듣고 믿을 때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바울과 바나바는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바로 이 복음의 중요성을 알았기 때문에 정말 다른 것은 다 제쳐두고 자신의 삶도 뒤로 한 채 오로지 하나님의 명령을 쫓아 성령의 보내심을 쫓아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다라고, 주의 바른 길을 전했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 바른 길을 쫓아간다 라는 이것은 무엇인가요? 우리의 경험이나 우리의 어떤 행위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날마다 우리를 이끌어서 그 길을 우리가 걸어갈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주의 바른 길이 되어지는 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의 세상이 얼마나 혼란스럽습니까? 정치도 경제도 또 열강으로부터 우리나라에게 지금 아, 압박이 얼마나 심하고, 압박이 얼마나 심하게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까? 이런 것에서 우리가 길을 잃지 않기 위해서, 바른 길을 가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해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질 때, 그 말씀을 쫓아서 살아갈 때 우리는 이 혼란한 세상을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길을 잃지 않으려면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우리 마음의 중심에 두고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바울과 바나바가 바보라는 곳에, 그 도시에 이르렀을 때 그들은 아주 흥미로운 그러한 인물을 만나게 되죠. 누구를 만났어요? 바예수라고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 마술사를 만나게 됩니다. 그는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었는데요. 이 총독은 지혜로운 사람이었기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가 이 바보라는 섬에 이르렀을 때 그들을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이때 마술사 엘루마라는 사람이 등장해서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방해하죠. 이 엘루마라는 뜻은 오늘 성경 말씀에 나와 있는데 마술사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진 마술적인 능력과 거짓 예언을 통해서 사람들을 혼미, 혼미케 만들고요, 주의 바른 길에서 벗어나게 하는 영적인 사기꾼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운전하면서 내비게이션을 참 많이 쓰잖아요. 예, 그런데 만약 내가 목적지를 향해서 이렇게 가고자 하는데 내비게이션이 갑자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엉뚱한 길을 알려주면서 여기가 더 빠르고 정확한 길입니다라고 내비게이션이 그렇게 알려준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맨 처음에는 아, 이 길이 맞는가 하고 그냥 따라가겠죠. 그렇게 따라가는데 갑자기 산이 나오고 갑자기 강이 나온다면 여러분, 그 내비게이션이 알려주는 길은 진짜예요, 가짜예요? 가짜겠죠. 네, 그 길을 왜곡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술사 엘루마는요, 바로 이런 영적인 가짜 내비게이션과 같은 그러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는 총독이 주의 바른 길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으려는 것을 방해하고 엉뚱한 길로 이끌어서 자신의 말을 따르도록 하는 그러한 일을 이 마술사 엘루마가 벌였던 것입니다. 그는 사람들이 진리를 믿고 구원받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미혹의 말을 해서 자신의 말을 듣도록 그렇게 이끌었던 것이죠. 그럼 오늘날에도 우리 주변에는 이런 영적인 가짜 내비게이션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이비 종교 이단, 그리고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겉으로는 주의 길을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인간의 욕심과 세상적인 가치를 섞어서 마치 그것이 진리인 양 사람들을 미혹하고 꾀는 그러한 영들이 이 교회 안에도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 주의 바른 길에서 벗어나게끔 하기 위해서 얼마나 감언이설로 사람들을 속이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그 핸드폰에서 어떤 영상만 보더라도요, 마치 그 말씀이 진리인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지만 자세히 잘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따르도록 마술사 엘루마처럼 자신을 따르고 믿게끔 하기 위해서 거짓 선지자의 그러한 모양을 띠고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영들이 교회 안에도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정말 이것이 믿깁니까? 믿기지 않죠. 그러나 분명히 거짓 영들은 이 교회 안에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으면 우리도 영적인 헤맨 가운데 영적인 길을 잃어버리는 그러한 살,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마술사 엘루마의 이 방해를 본 바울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를 피하거나 그와 논쟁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사도행전 십삼 장 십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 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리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구하는지라. 아멘. 자, 지금 사도 바울이 이 마술사 엘루마에게 무엇을 선포했어요? 너는 마귀의 자식이다. 의의 길을 굳게 하는 그러한 자이다라고 그에게 선포하며 너는 이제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할 것이다 라고 그에게 저주의 말을 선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곧 즉시 그 마술사 엘루마가 눈이 어두워져서 맹인이 되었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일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이 사도 바울이 성령의 충만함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어둠의 세력을 담대히 대적하고 그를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을 때 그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말씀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의 바른 길을 지키고 전하는 것이 인간의 지혜나 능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주의 바른 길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항상 성령 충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아멘.
어떠한 어둠이 우리 가운데 다가올지라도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그 어둠을 대적하고 나간다면 어둠은 물러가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그곳에 선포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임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이 마술사 엘루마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영적인 눈이 먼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영적인 진리도 보지 못하고 사람들의 눈을, 자신도 가리워진 그 눈을 사람들의 눈을, 눈을 가리는 그러한 일을 했던 사람이었던 것이죠. 바울의 선포로 엘루마가 시각장애인이 된 것은 엘루마가 영적으로도 시각장애인임을, 그리고 그가 제시하는 길이 거짓임을 명확히 드러내는 상징적인 일이 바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멘.
엘루마가 이렇게 시각장애인이 되자요, 총독 서기오 바울은 이 모든 일을 보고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겨 믿었다라고 사도행전 십삼 장 십이 절에서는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둠이 걷히고 진리가 드러나자 총독은 아무 방해 없이 주의 바른 길을 받아들이고 믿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을 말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주의 길을 따르고자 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뤄주시고 하나님의 바른 길을 걸을 수 있도록 그 사람을 붙잡아 주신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어두움 가운데 갇혀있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갈 수 있는 주께 맡긴 교회 성도들 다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친히 개입하셔서 어둠의 세력을 반드시 물리쳐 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도행전 십삼 장 말씀을 통해서 주의 바른 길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길을 왜곡하려는 세력에 맞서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교훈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첫 번째로 주의 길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함께 따라해 볼까요? 주의 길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주의 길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네. 여러분, 세상에는 수많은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산 정상에 올라가는데요. 그 산 정상에 올라가는 길은 한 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길이 있다. 그래서 이 길로도 올라갈 수 있고 이 길로도 얼마든지 올라가서 산 정상에 다다를 수 있다. 이것이 무슨 말이에요? 응? 저 천국에 가는 길은 오로지 기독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슬람교도 있고 불교도 있고, 응? 힌두교도 있다라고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게 맞는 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러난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 길이 우리의 삶의 나침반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시편 백십 편 백오 절에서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라고 이렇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항상 우리는 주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진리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그 길이 좁은 길이요 가시밭 길일지라도 그 길로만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는 항상 주의 바른 길을 왜곡하려는 영적인 가짜 내비게이션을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귀는요, 지금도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고 있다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을 찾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을 찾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마귀는 넘어뜨리기 위해서 지금도 두 눈을 시뻘, 시뻘게, 시뻘겋게 뜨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찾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거짓 선지자들은요, 양의 탈을 쓰고서 우리를 미혹하려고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 거짓 선지자들, 마귀의 꾀임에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항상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깨어 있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깨어 있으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가 넘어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돼요. 어떻게 해요? 말씀으로, 기도로 영적으로 깨어 있지 않으면 우리도 마귀의 그 속삭임에 고린도후서 말씀에 보면요, 마귀도 자신을 광명한 천사처럼 그렇게 위장하고 있다라고 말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마귀의 게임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말씀으로 기도로 깨어있지 않으면 오늘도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인생 가운데 실패를 경험하고 영적인 전쟁에서 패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아멘.
그러므로 저희들이 정말 마귀에게 패하지 않기 위해서, 영적인 전쟁에서 넘어지고 깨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말씀으로 깨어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가 주의 바른 길을 따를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그 능력을 통해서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사실을 결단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둠의 방해가 있을지라도 두려워 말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우리가 진리의 길, 바른 길로 걸어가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는 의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그 능력이 우리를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천국의 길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어떤 길이 옳은지 혼란 가운데 있지 않으십니까? 이 대한민국의 아, 이 혼란스러운 정치를 보면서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많은 갈등에 여러분 쌓여 있지는 않으십니까? 아니, 어쩌면 어떤 영적인 가짜 내비게이션 때문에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그 길을 헤매는 그러한 삶을 여러분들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부터 다시 우리의 시선을 주의 바른 길인 하나님께 맞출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썩어질 것에 우리의 시선을 두는 것이 아닌 저 영광의 하늘나라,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고 계신 그 하늘나라에 우리의 시선을 두고 항상 그것을 바라보며 주바라기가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할 때 이 땅 가운데 어떤 환난과 풍파가 우리의 삶을 에워싸고 몰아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가지고 주의 말씀을 가지고 항상 빛된 길을 걸어가며 승리하는 그러한 인생의 길을 우리 모두가 걸어가게 될 줄 여러분 믿으시고 한 주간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